때려라! 때려! 나이스!
아니 지금 야 동희도 그러고 슈팅을 너무 쉽게 줘. 앞에 서줘야 되는데. 패스 슛 아니라 막아야지 일단 슈팅을.
나가 지용, 나가 지용아. 가 지용. 가 지용. 영원 내려.
Good. 좋아 좋아 쉽게. 아 동원아 괜찮아. 자신 있는 거야. 재민이도 일로 와 있을래? 바로 바꾸자. 좀 이따. 아 정현이 good! 조금만 나가. 조금만. 너무 어려워 좀. 해줘야 돼. 이거 해줘야 돼. 이럴 때 아까 말했던 거.
민영 17번!
동이 좋다. 동이 좋다. 동이 좋다. 서주기만 해. 서주기만. 동이 잘했어. 이렇게만 해주면 돼. 슈팅 못하게. 민영이 나가! 민영아 나가줘. 깊게 나가. 깊게. 왜 그냥 고개만 쓰면 되는데. <laughs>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왜 이렇게 히드 끝까지 불 때까지 해라. 형균이랑. 형균이 좋아. 형균이 좋아. 오. 형균아 골문 오래. Second, second, second. 민영이 들어가. 민영이 형, 도원이 형, 정현이 들어가. Second, second, secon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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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정현이 good. 다시 줘. 그렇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민영이 깊게, 민영이 나가.
아, 형균이 좋아. 정현이 good. 민용아, 민용아, 형균이 나갈 때 너 빨리 더 나가, 더. 형균이가 사이드 나가면 안쪽으로 가고, 형균이 안쪽으로 가면 네가 바깥쪽으로 가고. 공격적으로 해, 형균아. 동희 지금 수비 좋아. 동희야, 아까처럼 슈팅 각만 줄여줘. 따라가서. 거리 두지 말고. 민재 안으로 가, 민재 안으로 가, 뭐해?
좀 올리자. 됐어, 됐어. 너무 올렸어.
따라가줘야 돼, 따라가줘야 돼. 2대1이다, 2대1. 형균아, 반대 거. 그렇지. 동희 good. 반대 거만, 반대 거만.
내줄게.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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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민영 바짝, 민영 바짝, 민영 바짝. 밀어내는 거. 그렇지. 오케이.
하나 내려놔.
아, 센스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서, 형균아 빨리 내려서.
수비해줘. 17.
빨리 나가, 정현이 빨리 나가. 아, 오케이, 오케이. 민재 good, 민재 good. 이런 패턴 좋다. 앞에서 해야 돼. 형균아, 네가 말해야 돼. 사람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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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번호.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그래, 가야 돼, 가야 돼.
야, 동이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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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같이 압박. 민용아, 민용이 갈 때 정현이랑 민재랑 같이.
지금 8대 7이지? 잠깐만, 나랑 죽였고 가자. 죽였고 가자.
미리, 미리, 미리 못 돌아서게. 형균아, 그렇지. 못 돌아서게. Good, 형균 다시 받아줘. 형균, 형균 나가야 돼. 그렇지. Good, 형균이 조율 좋아. 형균아 못 돌아서게. 아니, 아니. 형균아 뒤에 거 못 나오게. 던지는 것만. 그렇지. 뒤로 빠지는 거 이런 거. Good, good. 민영이 good.
아니, 너는 앞에 봐, 지금. 끝까지. 반대. 너무 못 넘어게 해야 돼.
반대, 반대. 나이스 수비.
동이 good, 동이 good.
동이야. 아, 김동이.
동원아, 일로 와봐. 동원아, 일로 와봐.
오늘 17번 잘 봐.
동원아, 일로 와.
영원, 영원. 민기야, 서 있어, 영원.
크게 가, 크게, 반대 크게. Good. 민영이랑 바꿔, 여기서.
민영이요?
민영이, 여기 좀 가운데로 가.
가운데요?
어. 바짝, 같이, 같이, 거기서.
저 포즈예요?
아니, 사이드. 나갈 때 잠깐. 민영이 나와, 민영이 나와, 민영이 나와. 민영이 나와. 민영이 물 좀 마셔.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지연, 지연, 지연. 반대로 못 나오게. 동이 good. 네가 빨라, 네가 빨라. 동이야, 잘했어. 동이 나와. 재민아, 가운데 들어가. 수비 들어가. 물 좀 마셔, 물 좀 마셔. Good. 컨트롤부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길게 나갈 수 있으면 길게 나가. 아니, 재민아, 뒤에, 뒤에, 수비, 수비. 포인트에서. 그렇지. 형균이 가져가고. Good. 성균아, 나가. 민재, 민재 공간에, 민재 공간에, 지금. 민재 비었잖아, 지금. 아니, 재민아, 너가 한 칸 쳐줘야 돼, 지금. 오케이. 오케이. 더, 그 정도. 오케이. 해, A클래스 볼. A클래스, 해. 해. 같이 해야 돼, 같이 할 때, 같이.
재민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재민이 빠르다. 코너킥.
이거를 봐야지 실력이 는다니까. 어떤 식으로 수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 봐야 돼.
슈팅 못하게, 슈팅, 슈팅 가마, 슈팅 가, 슈팅 가. 나가, 나가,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민재 사이드 오른쪽, 민재 거. Good. 형균아, 우리가 많아, 우리가 많아. 빨리 해야 돼, 형균아, 빨리 해야 돼. 우리가 많아. 반대, 민재 공간에. 그렇지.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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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아. 야, 여기 11호야. 채민이 빠르다고 했잖아요. 저 다시 안 되면. 야, 휘슬 불 때까지 해. 놓고 나가, 놓고 나가. 붙여, 붙여, 붙여. 붙여. 세컨 준비! 아, 붙여. 그냥 공간에 붙여. 머리 해도. 아. 형규 예측. 형규랑 던지는 거 예측. 형균이 거. 천천히. 형균아, 이거 천천히. 그래도 천천히, 천천히. 받아줘. 동원이 주고받아, 다시. 아니, 주고받아. 재민이.
야, 빨리 선택해.
오케이. 파울하면 안 돼! 밀어내, 밀어내. 동원아, 밀어내. 밀어내. 슈팅하지 마. 발만, 발만. 맞네, 맞춰. 오케이. 빨리 나와, 나와, 나와. Good. 빨리 해야 돼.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만들어. 형균이 간 쳐줘야지, 더. 형균이 더 쳐줘야 돼. 그, 재민이 선수 가운데, 재민아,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정현아, 나가, 빨리 나가. 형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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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균 줘. 아니면 종원이 빈대. 그렇지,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그렇지. 우리가 많아. 우리 내 4대1이야. 4대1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정현이 good! 야, 민재야, 일로 와. 아니, 민영아, 일로 와봐. 민재야, 좀 쉬어. 민재야, 민재야. 물 좀 마셔. 민영이.
후드보면 안 돼요?
오른쪽 사이드 가고.
어디야?
일단 들어간 자리 해. 오른쪽, 오른쪽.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오른쪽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야, 빨리 들어가, 아저씨. 빨리 가, 시간 없어. 빨리 숫자 해야 돼, 해야 돼, 할 때 해야 돼, 할 때 해야 돼.
저기?
지금 스코어 몇인데, 민재야? 민재야, 스코어 알아?
9대8, 9대8, 9대8. 아, 까비.
빠르다, 빠르다. 따라가는 수비해, 따라가는 수비. 아우, 재민이 good, 재민이 good. A클래스 볼 맞고 나갔어. 아니, 원FC 볼 맞고 나갔어. 승환이 맞고 나갔다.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주고 받아, 다시. 주고 다시 달라고 해. 다시 봐. 안 되면 나가, 나가, 이제 나가. 그렇지, 지키고. 도와줘, 형균아, 도와줘야지.
민영아, 나가!
재민아, 재민이 좀 쉬자. 민재야, 들어가. 아직, 아직, 아직. 아니, 그냥 일단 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끝까지 슈팅각, 슈팅각만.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서재 슈팅 못하게.
잘했어, 잘했어.
재민아, 재민아, 재민 나와, 재민 나와.
센터백이요?
재민 나와, 중앙수비. 재민 나와. 물 좀 마셔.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민재 주던지. 해. 붙었다. 가져가, 가져가, 빨리 가져가. 빨리 해야 돼. 빠르다. 채민이 빠르다, 지금. 서줘야 돼. 아니, 거리 두지 마.
빨리, 빨리. 형균아, 지금! 지금! 우리가 더 많아! 아, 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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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 빨리, 빨리, 빨리. 민재야, 네가 가깝잖아. 빨리 해, 빨리 해. 주고 받아. 도원이! 도원아, 받아줘! 아, 정현이, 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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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현. 흘려. 아.